게임보다 재밌는 랭킹 리뷰 프리월드입니다. 기대했던 것과 다르게 5월에는 생각했던 만큼 기대작들이 출시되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놓쳤거나 재미있을 만한 게임들을 찾아 소개해볼까 합니다. 플레이할지 말지 고민 중이시라면 주저하지 말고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게임은 조커를 상대로 싸우는 러닝 액션 게임 슬래시 앤 걸입니다. 스토리는 인류가 살고 있는 행성에 재앙이 닥치고 조커와의 전쟁에서 희망이 된 소녀가 되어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상하 좌우 방향키를 이용하여 이동 및 공격을 하고 적을 피하면 공격을 받기 때문에 공격하면서 진행해야 하는 방식의 게임입니다. 공격 시에는 위로 슬라이드를 하거나 점프를 하고 공중에서 내려찍는 방식의 공격이 가능하며 시원시원한 타격감으로 인해 플레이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아 체력이 감소하게 되면 전송문을 지날 때마다 체력이 회복되기 때문에 더 많은 거리를 이동 가능하네요. 스테이지와는 상관없이 계속 진행하는 모험 모드 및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마다 보상을 받는 라이트 모드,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는 이벤트 모드와 다크워 모드 등 다양한 모드가 있습니다. 게임 진행 중 피버 모드를 통해 보상 상자를 획득 가능하며 수많은 무기를 수집 및 업그레이드하고 의상과 모자 등의 코스튬을 수집하는 재미도 있겠네요. 하지만 별도의 콘텐츠 없이 반복되는 방식과 어색한 번역은 아쉽게 느껴지네요. 보상형 광고가 있으며 광고 제거는 4,100원입니다. 시원한 타격감에 러닝 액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슬래시 앤 걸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게임은 방치형 도시건설 시뮬레이션 게임 탭탭 문명입니다. 플레이어는 이집트의 파라오가 되어 사막의 모래를 걷어내고 아름다운 이집트 문명을 건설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이 되는 게임인데요. 마을을 건설하는 순간부터 자동으로 재화가 생성이 되며 간단한 방식으로 건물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수집해야 되는 재화 또한 골드와 태양력밖에 없기 때문에 심플한 방식으로 플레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으며 시간에 따라 낮과 밤이 변하는 사막을 감상하며 멤피스와 같이 실제 고대 이집트에 존재했던 마을을 건설하며 스핑크스와 피라미드를 완성시켜 나간다는 특징이 있는 게임이네요. 다양한 특수 건물 및 마을을 건설하고 8종의 동물 도감을 수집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별도의 스토리 및 서브 콘텐츠가 없고 건설 또한 게임 내 재화를 모으기 위해선 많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보상형 광고를 계속해서 보게 만든 레벨 디자인은 아쉽게 느껴지네요. 또한 태블의 태양력을 획득 가능하며 이마저도 부족하게 느껴지는 게임이지만 내가 만든 이집트 문명을 감상하는 심플한 방식의 방치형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괜찮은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 도트 그래픽의 clicker 게임 강해질 거야 입니다. 스토리는 매일 돈을 뺏기는 한 학생이 친척형이 물려준 싸움의 기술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복수를 하기 위해 훈련을 하면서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게임 방법은 샌드백을 터치를 하면 공격을 통해 훈련을 하고 훈련을 하면서 모아지는 코인으로 강화 및 기술을 업그레이드하면서 승급을 해나가며 성장하는 방식의 게임입니다. 일일이 터치하지 않고 광고를 보고 15분간 자동 터치, 공격력 증가 등이 있어 손가락 아프게 계속해서 터치를 하지 않아도 되겠네요. 승급을 하기 위해서는 일정 조건을 달성해야 하며 모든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서는 뽑기를 통해 기술을 획득해야 하는데 이때 과금 요소가 있기 때문에 금괴를 충분히 모은 다음 10회 뽑기를 통해 기술을 뽑아야 하겠네요. 또한 1분에 한 명씩 일진을 상대로 싸울 수 있으며 승리 시 보상 금액을 받을 수 있고 더 높은 등급의 훈련을 진행 가능하기 때문에 더 많은 돈을 모아 강해질 수 있겠네요. 그렇지만 뽑기로 인한 과금 유도와 공격하는 콘텐츠 이외에 다른 콘텐츠가 없다는 부분은 조금은 아쉽게 느껴지며 보상형 광고 및 과금 요소가 있지만 과금을 하지 않고도 충분히 플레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중독성 있는 clicker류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강해질 거야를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게임은 수집형 RPG 그래서 내가 마왕이라고? 입니다. 평범한 고등학교 생활을 하던 주인공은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를 당하게 되고 눈을 떠보니 암흑제국의 마왕이 되면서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이 게임은 높은 퀄리티의 일러스트로 표현된 악마들을 수집하는 수집형 RPG 요소와 마왕이 되어 마왕성을 경영하는 콘텐츠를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바일 특성에 맞게 간편하게 마왕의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정무 처리와 경영을 할 수 있으며 다양한 종족의 공주들과의 스토리를 볼 수 있는 공주 콘텐츠가 있네요. 메인 스토리를 따라 전투를 진행할 수 있으며 마왕성 밖에서는 세계관 및 인물 관계도를 볼 수 있는 계시록과 탐색, 마신전쟁, 아레나 및 감옥 등 다양한 콘텐츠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동으로 진행되는 밋밋한 전투 콘텐츠와 양산형 게임에서 볼 듯한 인터페이스와 과금 시스템은 아쉽게 느껴지네요. 또한 양산형 게임에서 주로 사용하는 허위 과장 광고는 게임성을 떠나서 비판의 목소리가 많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섯 번째 게임은 스타일리시한 3매치 오디션 퍼즐 게임 퍼즐 오디션입니다. 무대에 오르는 꿈을 꾸던 주인공은 오디션을 준비하는 연습생이 되어 꿈을 이루기 위해 게임을 플레이하게 됩니다. 스토리를 따라 진행을 하는 3매치 퍼즐 게임으로 게임을 시작하면 남녀 캐릭터를 선택 가능하고 기존의 3매치 퍼즐 게임과 큰 차이는 없지만 댄스 카드 3개를 모으면 퍼포먼스 댄스를 추게 되고 보너스 점수를 획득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일정 조건을 만족하면 승급이 가능하며 승급을 통해 추가 스코어, 추가 이동 시간 등을 획득 가능하며 등급은 연습생에서 초보 댄서, 거리 댄서 등을 통해 현재 마에스트로 2급까지 승급 가능하네요.
다른 3매치 퍼즐 게임과 차별화된 특징으로는 노래를 듣고 춤추는 캐릭터를 보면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지루함이 줄어들었고, 배틀을 통해 정해진 시간 안에 더 많은 점수를 내는 쪽이 승리하는 방식은 경쟁을 통해 다른 퍼즐 게임보다 긴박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오디션이라는 게임의 특징답게 캐릭터를 스타로 만들기 위해 코스튬이 중요해지는데요. 재단실에서 의상을 제작 및 분해를 하거나 support pack 등을 통해 재료나 의상을 수집하고 내 캐릭터가 스타 콘테스트에서 투표를 통해 선정되면 더 많은 보상을 획득 가능합니다. 추가로 배틀로얄 콘텐츠에서는 친구 또는 다른 플레이어와 1대1 대전을 하는 1대1 배틀과 6인이 플레이하는 댄싱홀, 최대 50인까지 동시에 플레이 가능한 댄스 배틀로얄 등 서바이벌로 배틀을 진행할 수 있네요. 고상영 광고 및 과금 요소도 있지만 코스튬에 과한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무과금으로 플레이 가능합니다. 나만의 스타를 꾸미는 3매치 퍼즐 게임과 오디션이 합쳐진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퍼즐 오디션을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게임은 폴아웃 시리즈의 공식 생존 시뮬레이션 게임 폴아웃 쉘터 온라인입니다. 플레이어는 핵전쟁으로 인해 지하 벙커 볼트로 대피한 주민들의 생존을 책임지고 보호해 나가는 초보 감독관이 되어 여러가지 자원을 관리하고 경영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이 되며 나만의 볼트를 건설하고 폴아웃 시리즈의 영웅들을 수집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새로운 세상을 위해 밖으로 나가 세계말의 황무지를 개척하고 때론 방사능과 변이생물 등 위험한 적들과 맞서 싸우며 탐험하는 생존 시뮬레이션 장르의 게임입니다. 게임 방법은 볼트 내의 발전실, 식당, 숙소 등을 건설하여 다양한 주민들을 관리하고 배치하여 전력, 식수, 음식 등을 관리하면서 볼트를 운영하고 때로는 밖으로 나가 다양한 지역을 탐사하면서 전투를 진행하면 되는데요. 주민들은 자신만의 특성을 가지고 있고 배치를 통해 특성에 따라 생산 효율을 향상시키거나 전투에 참전시킬 수 있습니다. 전투 시 각각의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전투에 적합한 주민을 충분히 고려하여 선택하고 전투력과 스킬, 특성, 특징 등을 체크하여 탱커, 서포터, 헌터, 힐러 타입의 캐릭터를 적절히 배치하면 되겠네요. 자동으로 진행되는 전투에서 AP 충전 완료 시 플레이어가 적절한 타이밍에 전투 스킬을 사용 가능합니다. 전투는 1에서 3배속으로 진행이 가능하며 스팀팩, 각성제, 라드어웨이, 구급상자 등의 다양한 도구를 파밍하여 사용하면서 플레이할 수 있겠네요. 스토리와 퀘스트에 따라 플레이를 하다보면 적들의 전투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아지며 전투대원을 훈련시키고 장비와 보호구를 업그레이드하면서 전투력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진행됩니다. 또한 전투 시 소속 부대원이 2명 이상일 때 소속에 맞는 버프를 획득하여 더 강력한 전투 능력을 발휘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으며, 특히 기존 폴아웃 쉘터의 싱글 플레이 콘텐츠 특징을 유지하면서도 다른 플레이어들과 친구를 맺거나 격투장과 같은 콘텐츠가 추가되었는데요.
하루에 5회 플레이 가능한 격투장에서는 자동 전투로 빠른 진행이 되며 랭킹이 올라갈수록 보상을 추가로 획득 가능합니다. 모바일 게임만의 독특한 스토리라인과 어색하지 않은 번역으로 처음 폴아웃 시리즈를 접하는 분들도 부담없이 즐길 수 있겠네요. 과금 요소가 있으나 상점에서 사용 가능한 화폐와 콜라 등을 게임을 하면서 수집 가능하기 때문에 무과금으로도 플레이 가능합니다. 볼트를 운영하는 시뮬레이션 요소와 주민들을 훈련하여 전투를 진행하는 액션 요소를 함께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폴아웃 쉘터 온라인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신작 무료 모바일 게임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추가로 공유하고 싶은 게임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